지금 4번은 fx는 2x 빼기 3이고 gx는 6x 플러스 3이더라. 됐지? 자, 1번은 껴 별로 안 어려워. 껴 봐봐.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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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이게 잘 맞지? 모양이. 맞지? 그러면 난 hx 구해야 되거든요. 자, 지원아 보세요. 이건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이거잖아, 맞지? 됐나? 오케이. 앞에 한 것처럼 어떻게 한다? 대입하겠지? 대입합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쏙 넣으면 그렇죠. 2hx 3은 6x 플러스 3이더라. 이렇게 됐죠? 그러면 넘기면 2hx가 6x 플러스 6이니까 hx는 say everybody. <laughs> 자, 좋습니다. 자, x 플러스 3이다. <laughs> 됐다. 자, 됐다. 2번은 좀 어렵다. 2번은 잘 보세요. 2번은 h dot f가 g더라 하는 거고, 근데 h fx는 gx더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hx를 몰라. 이걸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게 모르잖아, 지금 이거. 원래 여기서는 주어진 식에 이렇게 쏙 넣어서 이렇게 풀었잖아, 맞지? 근데 얘는 hx 모르니까 fx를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한다? 그냥 이거를 탁 하는 거죠.
2x
그러면 6x 이렇게. 자, 근데 이건 hx가 아니죠. h2x 빼기 3이 이거다, 그 말이잖아. 자, 그러면 나는 그럼 이거를 문자 한 개로 바꿔야 된다는 거지. 자, 다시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봐봐, 교승아. HT가 만약에 3t 플러스 10이라고 하는 식이 있다. 그러면 교수님 이거 HX는 뭐죠? HT가 3t 플러스 10이면 HX는? 아, 이거는 상관없이 그냥 이거는 별개야. 별개. HT가 3t 플러스 10이면 HX는 3x 플러스 10이겠죠.
3x
HA는?
3a 더하기
그렇죠. 뭐 상관없죠.
사랑해. 자, <laughs> 이거 뭐죠? 3b 플러스 12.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이거를 문자 한 개로 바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를 한 방에 x로 못 바꾸는 이유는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이걸 x라고 두고 풀어버리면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EX, EX는 다른데 이걸 x라 두고 풀면 이상하게 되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 얘를 문자 한 개로 바꾸자. 그럼 바꾸려면 새로운 문자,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문자 한 개인 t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t로. 뭐 a도 되고 상관없어요. 다른 문자로, 그러니까 x 말고 다른 문자를 이용을 해서 얘를, 이 식을 문자 한 개로 바꾸는 거죠. 얘를 t로, 그러니까 2x 빼기 3을 t로 만들기 위한 그때의 x 값은 휙휙 하면 2분의 t 플러스 3이잖아. 맞아? 그 x 대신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x 대신에 2분의 여기다가 t 플러스 3을 넣으면 여기가 뭐로 바뀐다? t로 바뀔 거다 하는 거죠. 알겠어? 여기에다가 요 x 대신에 뭘 넣는다? 2분의 t 플러스 3을 넣었잖아. 그럼 오늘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넣었으면 당연히 여기 똑같이 넣어줘야죠. 이렇게. 왜냐면 똑같은 x니까. 넣어줘라. 당연히 넣으면 당연히 이거는 뭐로 바뀔 거고 ht로 바뀔 거고, 여기 넣으면 약분 딱 해서 하면 3t 플러스 12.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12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저거 그러니까 제일 처음으로 올라가서 h 2x-3 저 부분에서 반대로 6x 플러스 3을 2 괄호 열고 h 2x-3 플러스 12로 이렇게 묶는 거는 딱히 뭐 문제가
아니요, 그것도 됩니다. 지금. 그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치환이가 뭘 이야기했냐 하면, 야, 네, 멋있습니다. 이게 어차피 이게 이거니까, 얘를 6에 2x 빼기 3으로 이렇게 하자. 아니, 3에. 3에 2x 빼기 3으로 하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게 6x 빼기 9잖아. 맞잖아. 빼기 9니까 여기 뭐가 필요해? 12가 필요하죠. 그럼 똑같은 식이잖아. 그런 다음에 이걸 문자 한 개로 이렇게 바꾸겠다. 이렇게. 네. 그것도 괜찮죠? 잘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이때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거를 이렇게 모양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모양 맞춰서 이렇게 간다는 거죠, 상황은요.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오케이. 이해돼? 이렇게 해서. 근데 포인트는 지금 뭐다? 이거를 그러니까 문자 한 개로 바꾸는 거죠. 오케이. 한 개로 바꾸는 게 핵심. 그럼 얘를 t로 지금 바꾼 상황인 거죠. 됐고. 그럼 HT가 이거면 당연히 우리는 HX 구해야 되니까 HX는 뭐다? 뭐야, 규?
3x 더하기 12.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잘했어요. Good job. 좋고. 오케이.